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김치찌개 진짜 맛집이에요. 저희 엄마 김치찌개 맛이 나거든요. 이 진한 색깔 봐. 진짜 존맛템입니다.
Oh yeah.
에이블리에서 애플워치 스트랩을 샀어요. 여기 있는 핀을 뽑으면 떨어져요. 그래서 저는 좀 더 줄일 거예요.
이게 아저씨들이 많이 오실 줄 알았는데 되게 아니 이렇게 막 시도 적어놓고.
음.
잘 안 보인다. 그지?
안녕하세요. 공사 중이어가지고. 어디? 아, 맛있겠다. <laughs> 노른자를 터트리라고?
음.
신기하다.
뭐하니?
Oh yeah.
촬영이야. 아, 너무 좋다 진짜, 그죠?
네.
<laughs> 아니, 지금 연예인이 와 있는데요?
<laughs> 제 앞에 신지연 씨 있어요.
신지연이요? 네? <laughs> 제 이름은 신지연이 아니에요.
여기 최지연 씨 있어요, 여기.
아, 웃겨. 저희 아이템입니다. 아, 뭐 해줄 거예요?
아, 아, 쏘리. 내가 너 보여. 너, 너 얼굴 봐봐.
<laughs> 어색한 너의 손길.
와, 진짜 마스크 한 번만 벗어줘.
마스크 한번 벗어요?
사인 좀 해주세요.
오바 떨지 마요. 아, 예쁘다.
와, 진짜.
아, 나.
자, 오른쪽으로 한번 쑥 숙여. 오케이. 자, 왼쪽으로 쑥. 자, 오른쪽으로 쑥. 오케이. 자, 가자. 자, 오른손으로 머리 쓱. 연속, 연속 동작으로 쓱. 아니, 옆으로 말고 위로, 위로, 위로 쓱. 머리 좀 망가져도 돼. 오케이. 자, 체인지. 여기 이쁘게만 돼.
어, 한소연 모델님 준비되셨나요? <laughs>
광고하지 말고 이렇게. 자, 오른손으로 머리 쓱. 쓰레기통 보는 사람. 오케이. 아우, 쓰레기통에 뭐가 있을까?
쓰레기통에 뭐가 있을까?
뭐가 이렇게 인생이 있겠지.
<laughs>
인생이 약간 쓰레기통 가 있어요.
같아. 나 같이 나오실래요? <laughs> 눌러주세요.
자, 구독, 좋아요. 어, 요즘 안 하는데. <laughs>
뒤에는 걸그룹이 있어요.
나중에 방탄소년단처럼 유명해지지 않아, 우리는.
그냥 찍어놓은 거죠. <laughs> 야, 너무 도찰인데, 근데.
너무 티났어?
음료수를 거하게 드시고 계세요.
<laughs> 도찰.
이게 나이 들면 물만 마셔도 이렇게.
나오셨대요? <laughs>
부메랑 아니야? <laughs> 셀프, 셀프 부메랑.
구독, 좋아요.
<laughs> 오케이, 여기 한번 보고 그대로.
Oh yeah.
바로 계속 만져, 이렇게 쓱쓱.
이뻐.
오케이. 오늘 하나. 자, 뒤로, 뒤로 한 세 발자만. 뒤에 또. 자, 뒤로. 자, 오케이. 가디건 살짝 싹.
오케이, 자, 까신가루. 오케이.
깜짝? 어? 저희는 스웨덴 피크닉에 왔어요. 나 근데 맨날 왜 영상 찍을 때 이 목소리가 이렇게 되지?
나는 <laughs> 너는 이 목소리가 아닌데 원래.
아, 맨날 이래. 그니까.
기다리고 있어요. 브레이크 타임이 다섯 시까지래요.
이제 편백찜 먹을 거죠?
네. 유나가 찾아본 맛집이죠?
<laughs> 안녕.
데일리
신곡칼.
Oh yeah.
우리 먹어봅시다. 편백찜 나 처음 먹어봐. 나도 처음이야. 이런 비주얼도 처음이야. 그니까. 먹어보자. 와, 맛있겠다. 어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와, 진짜 대박인데? 진짜 대박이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음. 샤브샤브 먹는 거 같아. 그치? 음, 맛있어. 샤브샤브 맛이야. 진짜 맛있다. 아, 나 배고파서 그런가? 너무 맛있어.